주어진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우리가 얘를 따로따로 그리지 않고 그냥 하나의 fx 함수로 보고 그 값을 이용해서 k의 범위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fx를요, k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그리고 플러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 통째로 놓고 출발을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단서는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졌다. 요 얘기는 우리 그래프상에서는 x축과의 교점이 3개가 만들어졌다는 뜻이죠. 근데 얘는 3차 함수고요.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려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돼요. 그래서 얘가 fx 이렇게 있다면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식은 극대값 그리고 극소값, 얘네들이 부호가 어때요? 서로 반대죠. 그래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식은요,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을 하면 서로 부호가 다르니까 0보다 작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됐으면 극값을 찾기 위해서 f'x를 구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6x가 될 거고요. 3x로 묶어주면 x-2가 될 거고 0 되는 x값은 0과 2가 됩니다. 자, 요거의 도함수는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 여기가 0과 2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부호 변화가 플러스, 마이너스, 플러스 이렇게 움직이니까 0에서 극대가 될 거고요. 그리고 2에서 극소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극대값은 F0을 뜻할 거고 그리고 극소값은요, F2를 뜻하겠죠. 이렇게 곱하면 0보다 작아야 된대요. 자, 먼저 0을 대입하게 되면 1-k가 될 거고 그 다음에 2를 대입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k가 됩니다. 이것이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. 이 앞쪽에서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k-1이 될 거고, 자, 여기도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얘는 플러스가 되면서 k 플러스 3이라고 적어도 되겠죠. 자, 그 다음 0보다 작다는 그대로 오죠. 그럼 인수분해가 벌써 다 됐어요. 인수분해가 끝났으니까 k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아지게 됩니다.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이 되면서 정답은 3개가 되겠네요.